내가 그때 얘기했으니까 북한에 가면 내가 굉장히 인기 있는 얼굴.
먹혀, 먹혀, 먹혀.
어? 얘, 나 누가 더 인기 있습니까?
아, 내가 너 솔직히 얘기해.
그래도 나는 120등 형이 좋아해요.
에?
우리 둘 다 없지.
뭐가요?
네가?
북한도 이미 남한 드라마 다 터져가지고 이런 거 안 된대.
아이, 얘 어릴 때로 물어보자. 얘 어릴 때로.
아니 근데 진짜 곤란하다고.
근데 현실은 다르잖아. 어차피 곤란한 게 아니고 골라보라고.
아, 이런 걸 물어볼 때마다 너무 곤란해.
아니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해.
북한 사람이 아닌 거 아니.
아니야.
그래도 북한에 어차피 차은우가 없는 거 아니야 거기는.
아, 없긴 하죠.
없는 차은우 찾을까 북한에서도? 똑바로 얘기해라.
그러니까 <laughs> 첫눈에 반하진 않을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진짜로 첫눈에 반할 그건 아니다.
아, 형 북한 여자도 눈 있어. 차라리 솔로로 살 확률이 높아. 그렇지.
그거 전 세계 어딜 가도 똑같은 것 같긴 해.
그럼 어쩔 수 없어.
<laughs>
어.
그거는 그렇지. 우리도 서양, 유럽 누구든 어디를 봐도 똑같은 눈높이로 영화배우는 아 제가 그래서 영화배우구나.
그렇죠.
그런 거니까.
어.
왜냐면 이게 다 미국 때문에 그런 거야. 모든 걸 다 이게 평준화시켰어. 이게 어떤 게 이쁘다라는 거를 이게 다 평준화시켰어.